네, 안녕하세요. 나도균의 5분 건강입니다. 지금은 이제 외국 생활에서 오래 생활을 하시면서 심장의 느낌도 이상하고 면역력 약한 여러 병도 잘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정신도 혼탁해지고 뭔가 좀 답답해지고 호흡도 곤란해지고 심장도 답답해지고 이런 증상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24시간 검사했는데 초음파하고 이런 걸 했는데 검사에 정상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난 뭐냐 그런 거죠. 검사기계는 사람이 만든 대로 결과를 내는 거지, 검사가 하면 모든 것이 다 정상이 되는 것, 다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CT를 찍으면 CT의 그 그린 그림은 컴퓨터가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그리라고 지정을 해준 대로 그리는 거지. 그거 CT를 찍는다고 다 나오는 거 아니고요. 엑스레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검사 결과가 안 돼, 난 괴로운데 검사 결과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은 나의 증상과 해부학적, 해부 생리학적 결과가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몸에 또 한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기인데, 이제 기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런 경우는. 물론 이제 두 가지 검사밖에 안 하셨으니까 그렇지만 사실은 그 정도면 대부분 검사를 한 겁니다. 기에 문제가 있는데 그건 이제 심기의 문제죠. 지금도 상황이 외국에 가서 계시니까 그건 충분히 심기의 문제가 많이 있으시고요. 심기의 문제는 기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구조적인 문제로 또 이어집니다. 지금 심장이 검사에 안 나왔을 뿐이지 심장이 괜찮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제 심기의 문제가 생기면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부터 시작해갖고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기라는 것은 또 그 심기라는 말이 그런 예를 들면 연속극에서 전하 심기를 굳건히 하십시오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심기라는 말이 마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도 나빠집니다. 괜히 불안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래서 공황증이나 불안증 이런 것도 같이 나타납니다. 물론 정도에 따라서 한두 가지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고 많은 증상을 나타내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술 먹으면 이제 괜찮았었는데 점점 이제 빈도가 잦아지고 악화되고 있는 겁니다. 술을 먹은 다음날 나타났었는데 이제는 술 안 먹어도 나타난다는 거는 점점 악화되고 있는 거예요. 술은 또 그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하나의 스트레스를 다른 스트레스로 대체하는 것뿐이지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술은 드시면 안 되고요. 부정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은 24시간 해서 부정맥은 지금은 없는 겁니다. 24시간 검사를 했으니까. 근데 이 검사기를 달고 있는 다른 날 나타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부정맥은 호흡이 곤란하거나 답답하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정맥이냐 아니냐를 꼭 그렇게 굉장히 찾아낼 필요가 있는 게 아니고, 지금의 증상은 따지고 보면 그 정도 검사에서 기본적인 검사를 한 거고, 따지고 보면 심기의 문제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면 이제 원인은 뭐냐? 원인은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트레스나 긴장 때문에 주로 많이 생기는 거고요. 물론 술도 그걸 악화 요인입니다. 술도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담배도 물론 나쁩니다. 그럼 이제 나쁜 건 그런데 그러면 나 긴장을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외국에서 어떻게 한국을 돌 수는 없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문제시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는 가벼운 운동. 너무 심한 운동은 심기를 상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운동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들기고 소화도 잘 안 되실 거예요. 여기 기운이 막히면 당연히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아래쪽은 소화가 안 되고 위쪽으로는 머리가 띵하고 뭐 뒷목덜미 늘 아프고 어깨 아프고 항상 피곤하고 그런 문제는 같이 동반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심장의 문제가 아니라서 말씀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슴을 푸는 문제는 여기 이 젖가슴을 잡고요. 손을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랫부분 립케이지의 하단 부분을 두들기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울릴 겁니다. 그러니까 잘 두들기셔서 울리면 트림이 자꾸 나는데 그럼 풀립니다. 그렇게 해서 푸시고요. 그 다음에 가슴을 잘 두들기시고요. 강도는 어느 정도가 좋으냐? 아프지 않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아픈 걸 참고 하는 거는 다 나쁩니다. 뭐든지 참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렇게 배우지만 건강에는 나쁜 겁니다. 사실 참지 말아야 되거든요. 근데 뭐 참을 수밖에 없는 일도 너무 많고 또 참고 노력해야 되는 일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있지만 어쨌든 건강에 나쁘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안 참고 릴렉스 하셔야 되고요. 릴렉스 하는 방법은 마음을 릴렉스 하는 거는 사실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또 몸에 영향을 미치고 우울해지면 몸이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니까 몸이 나빠지고 나빠지니까 다시 우울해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서로 악순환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마음을 어쩔 수 없이 마음은 내버려 두시고 그 다음에 몸을 움직이시면 몸을 이완되게 움직이시면 차차 마음이 이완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부지런한 속도, 조금 부지런, 숨차지 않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시고요. 산에 가시더라도 숨차지 않게, 숨이 너무 찬 건 해롭습니다. 숨이 찰 듯한 정도, 찬 듯 만 듯한 정도가 좋고요. 하고 나서 피곤하지 않을 정도, 피곤한 것도 나쁩니다. 그러니까 피곤하지 않을 정도의 양이 맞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두들기시고 그러시는 것이 지금 하실 수 있는 대책이고요. 뭐 귀국하시게 되면 각 한의원을 가시거나 아니면 검사를 받고 싶으시면 저같이 의사이면서 한의사인 면허가 둘인 복수면허 선생님이 하시는데 가시면 서양의학적으로 검사도 받으시고 한의학적으로 치료도 받으시고 그러실 수 있어서 효과적인 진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나도균의 5분 건강이었습니다.